강주는 세탁소 가족들이랑 공범이라고 경찰차에 오릅니다. 미옥은 가족들 모두가 돈에 관련된 상황을 알고 있었다고 공범이라며 핸드폰을 압수하는 경찰이었고 기동은 혜자에게 자신도 공범이라 말하고 가려고 하네요. 혜자는 지연에게 전화를 걸어 모두 경찰서로 갔다고 신고한 거냐고 묻습니다. 변호사는 지연에게 내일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지연에게 전합니다. 봉희는 애들은 죄가 없다고 우리만 벌을 내려달라는 말을 미옥에게 전하네요. 다림은 자신의 눈 때문이라고 경찰에게 얘기했고 강주도 다림이 눈 수술하기 전부터 좋아했다는 얘기를 하면서 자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지연은 강주에게 제대로 조사해서 저 자식도 벌주고 세탁소 사람들을 벌주라고 하는 지연입니다. 강주는 다림이와 헤어질 수 없다며 다림이 좋아하는 게 죄냐고 엄마만큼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 엄마가 이러면 어떡하냐고 하는 강주입니다. 기동도 경찰서로 와서 돈을 묻을 때 같이 돈을 묻었다고 공범이라 얘기합니다. 강주는 경찰서를 나와 다림에게 절대로 헤어지지 않을 거라 하는데요. 헤어지자고 하는 다림, 이무림은 자격정지 1년으로 다림과 차림은 무죄로 미연과 기동도 무죄입니다. 만득과 길례는 본인들은 한 푼도 쓰지 않았고 징역 1년으로 선고를 받습니다. 봉희와 길례도 징역 1년입니다. 서강주 무죄이네요. 다림은 인테리어 상담원으로 일을 하고 강주가 찾아오지만 다림은 상담 중이라 강주를 피합니다. 강주는 다림을 찾아와 상담을 신청했고 다림은 상담을 다 끝내고 강주에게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엄마까지 교도소에 계시는데 널 어떻게 보냐고 하는 다림입니다. 길례는 업혀가는 봉희를 보고 놀라서 쓰러지고 말았어요. 나란히 누운 봉희에게 길례는 일부러 쓰러진 척했다고 하는데요. 봉희는 몸을 힘들어도 벌 받으니까 좋다는 얘기를 하며 마음 졸이며 살던 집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만득은 길례에게 편지를 쓰고 죄수들은 만득의 편지를 읽고 구겨버리고 마네요. 무림은 청렴세탁소에 들어와 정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다림의 퇴근 시간을 기다린 강주, 다림은 두 집안 서로 여기지 말자고 합니다. 강주는 입만 열면 거짓말한다며 솔직하지 못하다 하는 강주에게 다시는 찾아오지 말란 말을 하고 가버리는 다림입니다. 강주는 다림과 지연에게 애쓰는 모습이네요. 미옥은 특수절도 사건이 종결되었다고 경찰로 오라는 전화를 지연에게 합니다. 경찰서로 온 강주와 지연은 돈을 돌려받습니다. 돈가방을 들고 차에 오르는 강주는 출발을 하는데요. 러브캐피탈이 뒤를 따릅니다. 러브캐피탈은 강주의 차를 잡았고 강주는 자신이 내리면 은행으로 가라고 하는데요. 몸싸움이 벌어지는 강주는 러브캐피탈의 운전석에 올랐고 운전을 못하게 막습니다. 강주는 뒤통수를 맞고 쓰러지고 말았어요. 병원으로 향하는 강주는 의식을 잃었고 돈도 필요 없고 눈물을 흘리며 다림에게 부탁하는 지연입니다. 마지막 전개를 지켜봐야겠습니다.